안녕하십니까? Mr.곽 심층 영문법 시간입니다. 오늘은 제 110강 영어 속담 똥 묻은 개가 겨 묻은 개 나무란다 라는 표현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똥 묻은 개가 겨 묻은 개 나무란다. 자, 이 표현은 영어로 표현을 하게 되면 the pot calls the kettle black 해서 여기서 the pot이라고 하는 것은 일단 주어가 되겠죠. 예. 여기서의 그 pot이라고 하는 것은 그 그릇, 이런 것이 되겠죠. 그릇, 용기 또는 이제 화분이라는 의미도 있습니다. 물론 이게 이 pot이라고 하는 것이 타동사로 쓰이게 되면 화분에 심다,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the pot, 그릇이 calls, 부른다 이거죠. The kettle, 여기서의 kettle은 이제 목적어로 쓰였는데 주전자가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black, 그러니까 이 주전자를 검다고 이렇게 말한다 이거죠. 그래서 black이라고 하는 것은 목적격 보어인데 목적격 보어에 동사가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. 그런데 동사가 없다라는 얘기는 비동사가 생략이 됐다는 얘기죠. 그러면 이 비동사가 생략이 됐을 때 어떤 형태냐 이거죠. 여기서 call이라고 하는 것은 사역동사도 아니고 지각동사도 아닙니다. 그렇기 때문에 to be가 생략이 된 거죠. 그래서 to 부정사가 생략이 된 겁니다. 그래서 the pot calls the kettle black. 그래서 그릇이 주전자를 검다고 부른다 이거죠. 그러면 이게 왜 똥 묻은 개가 겨 묻은 개 나무란다 이런 표현이 되느냐? 자, 지금이야 이제 뭐 가스레인지로 이렇게 이제 음식을 요리를 하기 때문에 그릇이 이렇게 시커멓게 탈 리가 없겠지만, 옛날에는 그 나무를 떼서 이제 음식을 하지 않습니까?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불을 지펴서 하기 때문에 모든 그릇들이, 그러니까 불에 닿는, 그러니까 음식을 담아서 불을 통해서 음식을 요리하는 모든 그릇들은 전부 다 그름이 일겠죠. 그래서 모든 그릇은 다 어떻다? 시커멓다 이거예요. 그러니까 누가 누굴 가지고 예, 그렇게 비방할 그런 처지는 못 된다라는 그런 의미로 이러한 속담이 나오게 됐습니다. 자, 그래서 우리가 흔히 일상생활에서 많이 쓰이는 그러한 표현, 똥 묻은 개가 겨 묻은 개 나무란다 라는 표현은 The pot calls the kettle black, 예, 이러한 표현으로 대신할 수 있겠습니다. 예, 오늘도 강의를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 구독 버튼과 추천 버튼 꼭 눌러주시면 더욱 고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